자기야, 나 라면 먹고 싶어.
응? 라면?
응.
잘밤에 라면?
해다 줄 거야?
어?
해다 줄 거야?
사다 줘야 돼?
아니, 저기 찬장에 있는데 그 만들어다 줄 거냐고, 컵라면.
어. 만들어 줘야 돼?
나 아픈데 안 해줘?
난 졸린데.
나 아프잖아. 아플 때 먹고 싶은 거 먹어야 돼.
졸릴 때는 자야 돼.
자기 왜 그래? 어, 아내가 아픈데. 아내가 아픈 아내가 그 컵라면 하나 먹고 싶다는데 그 물 부어주는 게 귀찮아가지고.
건강을 생각해서 안 해주는 거야.
아, 해줘!
난 진짜 오늘 졸려서 그래.
됐어, 너 지금 나가.
In the wake of the storm, I was shaken, I was reborn. I got another shot to make it to the top today. I'm pulling up the sutures. I'm ready for the future. I'm ready for the slings and arrows and the fortunes lost. This is everything.